여러분 안녕하세요, 희윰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홍대 연남 소품샵 투어 했잖아요. 근데 그 영상이 생각보다 길이가 길어져서 이렇게 따로 하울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하울 뒤에 다꾸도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럼 얼른 어떤 거 샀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오월 상점에서 구매한 제품들입니다. 이번에 그렇게 많이 사지는 않아가지고 오월 상점에서는 이렇게 눈고 작가님의 엽서를 세 장 구매하고 여기 이 아주 귀여운 쿠키 펜을 구매했어요. 이거 연필이거든요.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이렇게 뽑아서 쓰는 거? 이렇게 쓰다가 얘 다 쓰면 얘 이렇게 뒤로 넘기고 <laughs> 요거 요렇게 쓰는? 어릴 때 진짜 많이 썼었는데 이거는 쓰려고 <laughs> 구매를 한 건 아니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연필꽂이에 아주 고이 꽂아놓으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건 엽서. 요새 엽서 모으는 거에 좀 빠져가지고 가끔 하나씩 구매를 하고 있는데 사진들이 너무 예뻐서 세 장이나 구매를 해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튤립이에요. 오월 상점에서는 이렇게 소소하게 엽서랑 펜을 구매했고요. 다음은 비옥에서 구매한 제품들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를 구매해봤는데 요거는 룸룸 실이에요. 제가 요새 룸룸 스티커 잘 못 모으고 있어가지고 거기 매대에서 저한테 없는 거 중에 제일 눈에 띄는 걸 골랐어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두루뭉술한 공룡이들이 아주 아주 귀엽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유슝슝 작가님 실. 유슝슝 작가님 실 최근에 나온 신상들이 입점해 있지는 않았고요. 요거는 처, 조금 된 실인 것 같은데 처음 봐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가지고 있는 유슝슝 실이랑 조합하면은 다꾸 예쁘게 될 것 같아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리무버블 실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엽서를 간 데서 다 구매한 것 같은데 요거는 다비 프로젝트 작가님의 엽서입니다. 이거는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너 우리 돼지 파티의 동료가 되어라. <laughs> 이거 너무 웃겨서 샀고 이거는 문구가 너무 예뻐가지고 너의 모든 기쁜 날들을 쭉 함께 할 거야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약간 선물 준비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마음을 담아서 보낼 수 있는 편지 쓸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진짜 진짜 귀여웠던 하루몽 작가님 실이거든요. 요건 카페 컨셉의 스티커랑 쿠키 실이에요. 이렇게 두 개 같이 섞어서 쓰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하루몽 작가님 거는 이렇게 배경지도 쓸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잖아? 이거 그리고 뒷면이 그냥 백색이어서 여기 습구에서 엽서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딱 드는 생각이.
카페 실이랑 쿠키 실은 다른 건 없고 이런 쿠키들이 주고 이렇게 접시만 몇 조각 들어있습니다. 쿠키들이 너무 귀여워요. 이게 너무 귀엽다. <laughs> 비옥은 처음 가봤는데 종류는 진짜 많았거든요. 스티커 종류도 많고 입점해 계신 작가님도 많았는데 뭔가 신상이 많이 디피되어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잘 몰랐을 수도 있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는 조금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 비옥에서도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다음은 무유무유에서 구매한 제품들 볼게요. 아, 뭔가 소품샵 투어를 찍으니까 뭔가 가는 곳마다 뭔가 조금씩 사야 될 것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야금야금 샀어요, 이번에는. 우선 요거는 소맨피스 작가님의 포토프레임 쓰리입니다. 제가 포토프레임 원하고 투는 가지고 있는데 쓰리는 없어서 구매를 했고, 제가 요새 작가님들 통판을 아예 못 사고 있거든요. 제가 시월 하울이 없었는데 이렇게 하다간 십일월 하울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옷을 너무 많이 사가지고 돈이 없거든요. 스티커 살 돈이. 그래가지고 이거 통판에서 못 살 것 같아서 이번에 간 김에 구매를 했고, 이거는 완전 투명 유브이 실이에요. 너무 예쁘죠? 진짜 예뻐. 사실 프레임 실 좋아서 여러 종류 모으고 있긴 한데 프레임 안에 넣을 사진을 아직 안 뽑아가지고 못 쓰고 있습니다. 이거랑 이거는 여기서밖에 살 수 없는 거더라고요. 무유무유하고 다양한 작가님들하고 콜라보한 실이 이렇게 한 장씩 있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좋아하는 룸룸 작가님 실을 구매해왔습니다. 이 곰돌이들이 있는 실인데 약간 남봉꾼 곰돌이네 얘. 나머지 두 개는 카키즈 작가님 제품이에요. 이거는 마치 오늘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Payday. <laughs> 돈 이렇게 막 쓰는데 이제 마지막에 잔액이 <laughs> 부족해. 마치 저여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딩글딩글 Lazy Today. 요 리고미가 집콕하는 스티커예요. 누워서 핸드폰도 하고 팩도 하고, 아니 벽에 낙서를 하면 어쩌지? <laughs> 벽에 낙서도 하고 티비 게임도 보고 이런 실입니다. 이것도 어 뒷돼지 이렇게 스컬 수 있게 돼 있어요. 너무 귀여운데? 요 카키즈 작가님 실까지 이렇게 해서 무유무유에서도 이렇게 소박하게 <laughs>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어도러블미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어도러블미에서는 엽서를 샀구나 많이. 요 스티커는 고블린 스튜디오 작가님의 리무버블 실이에요. 요거 쿠키몬스터랑 엘모 돼가지고 쿠키 먹는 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저랑 같이 갔던 친구랑 중학교 때 서로 이거 필통 하나씩 썼었거든요. 친구가 얘 필통 쓰고 제가 이거 썼었어요. 반가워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요 엽서는 픽투어스 작가님의 엽서입니다. 이거는 뒷면도 그냥 백색 아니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서 바로 구매를 했죠. 여기 인스타그램 보니까 완전 진짜 직접 찍으신 사진으로 엽서를 이렇게 만드신 거더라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색감이 미쳤어. 이것도 브리즈 아카이브라는 곳의 엽서입니다. 원래는 진짜 그냥 귀여운 그림 이런 거를 더 좋아했는데 요새는 이런 풍경도 너무 예뻐 보여요. 예쁘죠? <laughs> 그리고 이건 호빵 작가님의 아주 귀여운 엽서입니다. 예전에는 진짜 이런 엽서들만 모았었다면 요새는 이런 것도 너무 좋아요. 이 친구는 일러스트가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너무 귀엽죠? 이렇게 어도러블미에서 구매했고요. 다음은 진짜 너무너무 귀여웠던 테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는 구매를 한 거고, 요거 두 개는 도무송인데 덤으로 주셨어요. 원형 도무송입니다. 두 개 다. 그리고 요거는 뽑기에서 받은 B급 실 스티커예요. 어디가 B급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고 너무 귀여운데요, 진짜? 요 겨울 실이랑 요 상반신만 있는 요 아이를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산 것 중에 요것도 있는데 요거랑 딱 맞게 어떻게 겨울 실을 받아가지고 다꾸할 때 잘 맞춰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귤도 귀엽고. 그리고 요거는 리무버블 스티커 팩이에요. 요 스티커가 낱장으로도 팔고 팩으로도 있었는데 팩으로 사는 게 좀 더 저렴하다고 해서 저는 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너무 귀엽죠, 진짜. 이 친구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곰돌이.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이렇게 있고 이렇게. 너무 귀엽죠? 여섯 조각이 들어있습니다. 더 살걸. 다음에 홍대 가면은 또 들려야겠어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테틈 쇼룸은 매장이 너무 예뻤어요. 영상에 제가 담았겠지만 그 입구 쪽에 액자 해놓으신 것도 너무 예뻤고 입간판부터 해서 그냥 너무 막 볼 게 많고 눈이 즐거웠던 그런 매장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엽서를 두 가지 구매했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백색으로 돼 있어요. 너무 귀여워! 추리닝 입은 거 봐. <laughs> 너무 귀엽죠? 이 빨간 안경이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지? 그리고 요거는 수첩! 이천 원이어가지고 되게 저렴해서 구매를 했어요. 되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흐물흐물하고요. 커버도 두꺼운 종이, 조금 많이 두꺼운 도화지 그런 느낌입니다. 안에는 이렇게 줄로 되어 있어요. 사실 어떤 용도로 쓸지 정하고 산 건 아니고 써서 더 보면은 언젠가 쓸 일이 생기겠죠? 안 사기에는 너무 귀여웠어요, 진짜. 정말 너무 즐거웠던 테틈 쇼룸에서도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 건 메이드바이였습니다. 제가 메이드바이를 마-, 나중에 간 이유가 있어요. 메이드바이의 스티커가 제일 많잖아요. 그래서 다른 데 들리기 전에 메이드바이 먼저 가면은 그냥 탈탈 털리고 다른 데 가서 아무것도 못 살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메이드바이를 제일 나중에 들렸습니다. 갔더니 모난베어 작가님 팝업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엽서를 가지고 갈 수 있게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엽서도 한 장 챙겨왔고, 메이드바이에서는 진짜 자제하고 자제하고 자제해서 요 푸르름 디자인의 <laughs> 노트를 하나 사왔습니다. 이런 일러스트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저는 이 정도 질이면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커버는 이렇게 단단한 하드커버고 내지는 모눈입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괜찮은데요? 다섯 종류인가? 그랬는데 이 앞에 일러도 다 달랐고 이 링 색깔도 몇 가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하지만 이것도 테틈 수첩과 마찬가지로 어디에 쓸지 <laughs> 정하고 산 건 아니라서 제가 지금 쓰는 다이어리를 거의 다 썼고 다음 다이어리를 정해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다이어리로 쓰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리로 쓰기엔 저한텐 너무 작다. 저 too much talker여가지고. <laughs> 근데 너무 귀여워요. 어, 너무 귀엽다 진짜. 어떻게 쓰지? 어디에 어떻게 쓸까요? 댓글로 추천 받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렇게 메이드바이에서 구매한 것까지 같이 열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정리를 하고 같이 다꾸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제 다꾸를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 어떤 걸 쓸 거냐면 엽서를 많이 샀더니 스티커는 생각보다 이렇게 얼마 안 되거든요. 요거 써줄 거예요. 요거 학기재 작가님 거 페이데이요 실. 그리고 엽서 산 거는 정리 먼저 했는데 너무 예쁘죠? 앞에도 예쁜 거 많아요. 짠! <laughs> 그래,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가끔 책상에 앉았는데 화날 때 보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이 친구는 뒷대지도 엄청 귀엽거든요. 이렇게 영수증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수증 잘라서 이렇게 옆에 붙여주고 스티커로 조금 꾸며주려고 합니다. 요 영수증을 요 모양대로 우선 잘라줄게요. 아, 여기 모서리 조금 날렸다. 이렇게 해주고 이쯤에 붙일 건데, 그리고 이따가 여기 펜으로 어디서 얼마 썼는지 적을 거예요. 붙이지 말고 배치만 먼저 할게요. 날짜는 수프님 걸로 써줄게요. 오늘 십일월 구일이었습니다. 이걸 이쯤에 붙이고 날짜를 여기.
날짜 먼저 붙여주고, 제가 아침에는 얘처럼 돈이 있어서 이렇게 어, 초점. 제가 아침에는 돈이 있어가지고 이 친구처럼 아주 신나게 나갔거든요. 이렇게 붙이고, 그리고 친구랑 신나게 쇼핑을 했습니다. 이렇게. 음, 카키즈 작가님께 있구나. 같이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요, 이 귀여운 장바구니를. 어, 오늘 초점이 왜 이러니? 그리고 어, 돼지 저금통도 택배 스티커인데 오늘 택배는 안 뜯었어요. 요새 집에 택배가 옷 말고는 안 옵니다. 으이구. 저금하는 친구도 양심상 하나 붙여줍니다. <laughs> 이거 볼링 작가님 것도 있는데 이것도 택배 실이어가지고 이것도 이거 어디 거지? 소리샘으로 연결 작가님 건데 돈 다 써서 거지된 스티커거든요. 이거 붙여줄게. 핸드폰에 잔고가 영 원이야. 영 원. 여기. 색깔이 다 이렇게 새 작가님 거나 썼는데 색감이 잘 어울려서 좋아요. 아니 초점이 왜 그러니 오늘? 네, 이렇게 하고 뭘 썼는지 한번 적어볼까요? 먼저? 이거 볼펜으로 써야 되는데 펜이 잘 안 나와요. 네임펜? 너무 두꺼울 것 같은데 네임펜은? 어휴. 아, 제트스트림은 잘 나와요. 이게 제트, 아니, 똑같은 제트스트림인데 얇은 거는 잘 안 나와요. 오월 상점에서 사천오백 원을 썼네요. 그리고 비옥에서 만 삼천 원이나 썼네요. 아이고. 어, 무유무유에서 구천칠백 원. 그리고 어도러블미에서 오천칠백 원 썼어요. 테틈에서 만 천이백 원. 그리고 메이드바이에서 사천오백 원. 아, 진짜 돈 쓸 데 없어요, 여러분. <laughs> 오늘 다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여기 카드. 토탈은 무서우니까 적지 말자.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얼마 안 되는데 모아놓으면은 뚝딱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그럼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어서 이번 영상까지 재미있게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